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과거보다 지금 얼마나 더 새로워져 가고 있습니까? 예수 믿기 전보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 그리고 현재 얼마나 변화되셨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섬기고 있는 성도라면 적어도 주위 사람들로부터 예전보다 더 많이 좋아졌다고, 변화되었다고, 새롭게 되고 달라졌다고 칭찬 들어야 그것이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치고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진짜로 만나면 반드시 변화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삭개오 아니겠습니까? 삭개오는 동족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매국노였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동족도 이웃도 생각지 않던 사람, 자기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던 사람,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 그의 인생은 변화되고 새로워졌습니다. 자기 죄를 회개하고 토색하고 착취했던 것을 백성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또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남편이 5명이나 되었던 여인이었습니다. 남자가 5명입니다. 5명의 명의 남자를 대상으로 간음을 일삼던 여인. 그래서 남들 눈이 무서워 아무도 없을 때 물을 깃던 부끄러운 여인, 망가졌던 여인, 얼굴을 들고 살 수 없었던 여인, 죄에 사로잡혀 있었던 가엾은 인생. 그런데 우물가에, 수가성 우물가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 말씀을 통해 감동을 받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그런 후에 곧바로 부끄러움과 손가락질을 무릅쓰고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4장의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던 청년 사울이 빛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오히려 예수님을 죽기까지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이처럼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변화를 경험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삶과 태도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에 그 변화는 부인할 수 없는 변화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네시모입니다.
그는 예수 믿기 전에 하등에 쓸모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은혜를 베풀던 은인에게 해를 끼쳤던 사람입니다. 자신을 자식처럼 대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었던 주인을 배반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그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막대한 재산을 훔쳐 달아남으로 재산적인 피해, 물질적인, 정신적인 많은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런 그가 로마 감옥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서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삶을 고치게 됐습니다. 믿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고 믿는 자다운 삶을 그는 나타냈습니다. 이것이 중생한 자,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변화되지 말라라고 해도 내 안에 있는 예수 생명 때문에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포악하고 거칠던 사람이, 자기의 눈앞에 이익을 위해서 배은망덕하던 사람이, 욕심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던 사람이, 자기밖에 모르고 남을 이해할 줄 모르던 사람이 변화된 모습, 이것이 오네시모의 모습입니다. 만일 이 사람의 별명을 붙인다면 우리는 이렇게 오네시모에게 별명을 붙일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보다 현재가 더 아름다운 사람. 오늘 우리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 저 사람은 진정 예수 믿는 사람이다. 많이 변화되었다. 참 달라졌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 모양이냐? 저 사람이 믿는 예수라면 나는 믿지 않겠다. 행여라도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어도 과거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 하면서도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했든지 아니면 신앙이 영적으로 자라지 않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과거보다 현재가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을 보면은 복음을 듣고 깨달은 사람은 적어도 세 가지 면에서 변합니다. 첫째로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면 섬김을 받는 자리에서 섬기는 자리로, 섬김을 받는 사람에서 섬기는 사람으로 변합니다. 12, 13절 말씀 보니까 너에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대가가 없어도 주를 위해 섬기는 사람으로 오네시모는 변했습니다. 그 오네시모를 가리켜 심복이라고 말합니다. 심복이란 뜻은 충성스럽게 섬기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는 자발적으로 섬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노예였기 때문에 마지 못해서 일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복음을 만나고 나서 그 복음의 능력 앞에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어려움에 처해 고통당하고 있는 바울 사도를 주의 사랑으로 섬기기 시작하는데 대가 없이, 보답을 바라는 것 없이 자원함으로 자발적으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도 바울과 그 복음 사업을 위해서 섬기는 자로 변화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고 난 다음 나타난 첫 번째 우리들의 변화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에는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미쳤다고 욕하기도 하고 헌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로 목사님을 섬기는 일을 헛된 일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 안에 들어와 보니까 생각이 달라지죠. 눈이 열려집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났다면 주님을 위해 섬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억만 가지 수만 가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지옥 자녀였던 우리들, 마귀의 자녀인 나를 십자가로 구원해 주신 그 사랑이 너무나 크고 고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 만난 사람들은 내가 무엇인가 주를 위해 할 것이 없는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할 일을 찾게 되는 것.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내 안에 뜨거운 감동이 일어납니다. 예수 사랑, 그 은혜에 감동하는 그 감동이 우리로 하여금 섬기는 자리, 봉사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복음을 듣고 주를 만난 성도의 첫 번째 변화입니다. 둘째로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12절의 심복. 바울 사도의 종이 아닌데도 그는 자발적으로 심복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심복이란 충성되다, 믿음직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 세상에서 종이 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군림하고 호령하고 싶어합니다. 권력의 맛이 무엇입니까? 호령하는 거예요. 무릎 꿇게 하는 거죠. 사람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것. 그래서 권력에 한번 맛이 든 사람들은, 맛들린 사람들은 그 권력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되면 이제는 세상 사람들처럼 더 이상 그 위에서 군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군림하는 것이 마치 맞지 않은 옷을 입는 것처럼 어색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처럼 종되는 것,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의 종되는 것을 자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전적으로 부패했고 자신이 죄를 생산해내는 기계이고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인생임을 깨닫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군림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예수 십자가를 만나면, 예수 십자가의 능력, 복음의 능력 앞에 서면은 자신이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얼마나 억만 가지 수만 가지 죄악으로 타락해 있는가, 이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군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고 학벌이 좋고 가문이 아무리 좋아도 그런 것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낮아집니다. 섬깁니다. 다른 사람의 종됨을 기뻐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이것이 변화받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세상 권력자들은 너희를 부리고 위세를 떨지만은 너희는 도리어 섬기는 자가 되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종되는 것, 이것을 선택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성도님들을 대하십니까? 성도님들을 대할 때, 주변 사람들을 대할 때 종됨을 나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교회에서는 입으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손가락은 까딱하지 않으면서 말로만 합니다. 참 재주가 비상한 분이죠. 이런 분을 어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이런 분들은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교회가 부럽다고 한 성도님의 이야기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한 네 가지인데요. 70을 넘긴 할머니 권사님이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모습.
주일날 아침이면은 장로님들이 주차위원이 되어서 뛰어다니는 모습, 백발이 하얀 집사님이 성가 지휘를 하고 있는 모습, 행여나 볼까봐 목사님이나 성도들 몰래 청소하시는 모습. 물론 우리 교회는 위원회별로 순별로 봉사하기 때문에 다르겠지만 이 정신만큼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는 늘 곁에 머물고 두고 싶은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13절, 저를 내 곁에 머물러 두어. 머물러 둔다는 헬라 시제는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현재형의 용법은 계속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내 곁에 머물러 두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곁에 머물러 두고 싶은 사람, 얼마나 마음에 들게 했으면 늘 곁에 두고 싶어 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의 일을 하는 일에, 어떤 일들을 같이 할 때에 늘 곁에 두고 싶어 했습니다. 함께하기에 거부한 사람이 아니고 껄끄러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주를 위한 일에 늘 의논의 대상이 되는 사람, 함께 하고 싶은 사람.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뭐 하나님께 잘하면 되지, 뭐 사람에게 인정받아서 못 하느냐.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오네시모의 사건을 기록하시면서 칭찬하고 있잖아요. 로마서 16장에서도 하나님과 주의 종과 그리고 또한 협력했던 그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라, 인정해 줘라고 말씀하면서 칭찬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또한 성경은 보이는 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한 자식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는가? 마찬가지입니다. 보이는 성도들에게, 목회자에게 인정받지 못한 성도가 어떻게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단이 아니고 성경적이 아닌 것 빼놓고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늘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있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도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같이 있고 싶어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편안합니다. 잘 들어줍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습니다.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또 나에게 허물이 있어도 그것을 허물로 여기지 않고 덮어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인격과 이 신앙, 이 마음이 누구 닮은 겁니까? 꼭 예수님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
반대로 함께 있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사사건건 트집을 잡거나 무시하거나 자기 혼자서만 이만 열을 내서 말하거나, 앞에서는 그렇지 않은데 뒤에서는 사람 욕하고 다니는 사람. 누구 닮았습니까? 마귀 닮았잖아요. 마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네시모는 복음을 듣고 변화되었습니다. 무익했던 사람이 유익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쓸모없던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쓸모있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대가가 없어도 섬기는 자로 변했습니다. 군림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종이 되었습니다. 싫어 가까이 하기 싫은 사람이 아니고 늘 곁에 머물러 두고 싶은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오네시모처럼 이런 변화가 성림교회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의 인격과 삶에 나타나서 예수님의 향기를 널리 퍼뜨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네시모처럼 예수 만나고 난 후에, 예수 생명 얻고 난 후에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